안녕하세요, 작은빌더 정권입니다. 스쿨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보디빌딩 대회를 매년 참가하고 있는 아마추어 선수고요. 현재는 어, 스물세 살의 풋풋한 대학생입니다. 풋풋한지도 모르겠지만 스쿨벌크가 정확히 무엇이냐, 스쿨 말 그대로 대학생을 하면서 벌크, bulk up하는 과정을 제가 브이로그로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저는 현재 육십육 킬로그램고 이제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약 십 킬로그램가량을 삼 개월 동안 찌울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벌크업 과정을 진행하면서 어, bulk up에 관한 정보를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bulk up 하시고 싶으신 분은 좀 덩치를 키우시고 싶고, 아니면은 운동을 오래 해서 근육 증가가 매우 천천히 올라가시는 분들은, 저와 같으신 분들은 bulk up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랑 같이 해보시면은 응원도 해주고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그래서 저도 내년 대회를 위해서 어, 덩치를 좀 키우고 싶어서, 사이즈를 키우고 싶어서 이번 벌크 시리즈 시작하게 되었고요. 대학생활을 하면서도 충분히 대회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러면 스쿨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